아니, 요즘은 진짜 사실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가 어려운 시대예요. 세상이 너무 좋잖아요. 세상에 나가면 볼거리도 많고 또 먹을 것도 많고 해야 할 것도 많거든요. 아, 그런데 그때일수록 우리는 위험한 신호가 많다는 사실이죠. 어, 우리가 예측할 수 없었던 사고들이 일어나고 예측할 수 없었던 이 질병들이, 어, 전염병들이 오고 있잖아요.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누군가의 보호를 받지 아니하면 우리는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이죠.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보호를 매일매일 받고 간다면 우리는 안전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아, 그래서 주님은 완전한 분이기 때문에 완전하신 하나님은 늘 우리와 동행하시고 계시거든요. 할렐루야. 주는 완전합니다. 찬양. 주여, 우린 연약합니다. 우린 오늘을 힘겨워합니다. 주 뜻 이루며 살기에 부족합니다. 우린, 우린 연약합니다. 주여, 우린 넘어집니다. 오늘 하루 또 실수합니다. 주의 긍휼을 구하는 죄인입니다. 우리 주만 바라봅니다. 한없는 주님의 은혜 온 세상 위에 넘칩니다. 가릴 수 없는 주 영광 온 땅 충만합니다. 주님만이 길이오니 우린 그 길 따라갑니다. 그날에 우리 이루실 주는 완전합니다. 아니, 요즘은 진짜 사실은 주님께 더 가까이 가기가 어려운 시대예요.